변상욱 대기자, 기자수첩 넘어가 보죠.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기자수첩에서는 무슨 얘기 가져오셨어요?
언론이 보도했죠. 남바린 엥흐바야르 전 몽골 대통령이 한국에 망명했다. 국가원수로는 최초로 망명이다.
몽골의 전직 대통령이.
예, 그래서 대통령 시절에 저질렀던 부패 비리 때문에 대통령 퇴임 후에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게 이제 망명의 배경으로 보이는데, 대통령 망명에 대한 배경을 한번 이해를 해보죠.
예, 예. 그래요.
예.
일단 몽골이란 나라가 가까운 나라는 아니잖아요.
예.
여기 정치 체제부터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몽골은 소련의 지원을 받으면서 인민혁명당이라고는 사실상 뭐 공산당 일당 독재를 오랫동안 했죠. 한 70년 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민주화 바람이 불면서 국민에 의해서 민주화 혁명이 전개됐고 우리하고 비슷한 시기죠. 1990년에 선거를 통해서 인민혁명당 일당 독재가 무너지고 다당제 민주주의가 시작됩니다. 이걸 갖다 이제 선거에 의한 혁명이라고 해서 벨벳 혁명이라고 하죠.
예.
이 엥흐바야르 대통령은 시인이고 번역가였어요. 본래 소련의 고리끼 문학대학 출신입니다.
아하.
국회의원도 했고 이제 이 민주화 되면서 국회의원 했고 그다음에 문화부 장관을 했고 인민혁명당 전 공산당의 총재를 거쳐서 총리 지냈고 국회의장 됐고 그러다 2005년에 인민혁명당 후보로 몽골 제3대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예. 시인 출신이군요.
네, 흥미로운 건 사회주의 진보정당 출신 아닙니까? 인민혁명당이니까.
그렇겠네요.
근데 인민혁명당을 개혁하는 작업에 열심히 뛰어다녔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통령이 된 다음에는 사회주의 국가에서 몽골도 빨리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전환해야 된다. 그래서 공산당 출신이면서 민주정당으로 빨리 바꿔야 된다고 하는 그 묘한 중도 노선을 갖다가 주창했죠.
예, 예.
그 별명이 몽골의 토니 블레어 아닙니까?
몽골의 토니 블레어.
예, 제3의 길을 걷는다. 이렇게 하고, 네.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전 대통령이 됐고 또 망명까지 했으니까 결국은 뭔가 실패를 한 거네요.
그렇죠. 연임에는 실패하고 내려앉은 거죠. 왜 그러냐면 세계 금융위기가 이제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몽골도 경제가 아주 어려웠습니다. 이 인플레이션, 뭐 자금의 부족, 유동성 부족, 부동산 가치의 폭락 등 어려움을 겪는데 이걸 경제정책으로 해결하지 못했어요. 예.
아, 막아내지 못했어요.
국민이 못 살게 되면 이제 원망을 듣는 거죠.
그렇죠.
예전에는 엄청난 지지를 받았지만.
예, 예.
몽골에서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천연자원입니다. 특히 구리를 비롯해서 천연자원.
구리. 맞아요.
근데 이 주요 광산들이 대부분 이거 뭐 재벌이라고 불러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몇몇 소수 개인한테 다 장악당해 있어요. 실제로는 국민들이 원하는 건 이런 것들을 바로 공영화하고 국유화해서 거기서 나는 이득을 국민 전체, 특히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국가의 천연자원을 갖다 어떻게 몇몇 소수들이 다 쥐어짜고 있느냐.
아하.
지금 인구 전체가 한 270만 명, 그중에 3분의 1 이상은 빈곤층이라는 거 아닙니까? 엄청나게 못 사는 나라인 거죠.
그래요, 그래요.
근데 또 엥흐바야르 대통령은 재직 중에 이 부분을 전혀 또 해결하지 못했어요.
해결하지 못했군요. 예.
오히려 은행, 호텔, 공장 등이 대통령 가족과 친인척들한테로 넘어갔다. 이런 루머가 막 번져나갔던 거죠. 예.
그래요.
이 틈을 노려서 야당인 민주당이 녹색당, 뭐 시민의지당 이런 야당들을 묶어가지고 연합세력을 구축하고 광산을 소유한 소수 개인들의 지분을 국가가 흡수해서 국민 전체에게 혜택이 가게 하겠다.
예.
공약을 내걸고 대통령 선거전에 나섰습니다.
예.
당연히 지죠. 예. 그리고 앵르바야르 대통령은 대통령직에서 나왔고 이후 몽골 반부패 수사국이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전면 수사에 들어갑니다.
전면 수사에 아까 그 뭐 루머로 여러 가지가 번져갔던 것들.
그렇죠. 뭐 공장 호텔이 친인척 명의로 넘어갔다는데 진짠가 했더니 국유자산인 공장과 호텔 등이 불법적으로 가족에게 친척에게 넘어간 걸로.
진짜예요? 예. 넘어갔어요?
그 대통령이 체포됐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본인은 뭐 죽어도 정치 탄압이고 그 정도는 관행에 의해서 늘 하던 거라고 주장을 했습니다마는 결국은 재판에 붙여져서 2년 6월형을 받았고 건강상의 이유로 병원에서 감옥 생활을 좀 하다가 대통령 사면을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바로 우리나라로 왔어요.
근데 우리나라를 택한 이유는 뭐예요, 거기서?
아주 독실한 불교 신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 불교 사찰을 돌면서 뭐 경전 공부도 하고 대학에서 강연도 하고 또 우리나라를 본래 가까워하고 친했어요.
예, 예. 아.
그래서 한국을 본받아야 된다.
그래요. 아.
저렇게 그 전쟁, 그다음에 이념 갈등을 벗어나서 발전하는 한국을 보라. 우리가 들으면 좀 쑥스럽지만.
그래서 한국으로 왔다가 사실 온 지는 좀 됐죠.
<laughs> 예. 그렇죠. 가족하고 다 와서 한국에 머물다가 드디어 한국 국적을 취득했다는 거죠.
왔다가 국적 취득을 해서 다시 뉴스가 된 거죠.
네.
예.
외교적으로는 뭐 집권 중에 한국, 미국, 일본의 삼각동맹하고 어떻게든 가까이 지내려고 애를 많이 썼죠. 예.
그래요. 지금 이제 몽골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지금 대통령은 그럼 어떤 사람입니까?
예, 뭐 몽골을 이해하려면 지금 대통령도 좀 이해를 하셔야. 엘베그 도르지 대통령인데 25년 전에 공산당 일당 독재를 무너뜨리는 민주화 운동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민주화의 기수군요.
예, 뭐 둘 다 민주화를 하려고 애썼던 사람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몽골의 민주주의를 전파하면서 반부패 운동을 이끌었죠.
예.
여기 이제 초점입니다.
예, 예. 아하.
대통령 선거 전에 나섰을 때 구호가 Shall we dance가 아니고 Shall we change? 바꿔보실랍니까? 이게 이제 예, 우리 변화하지 않으시렵니까?
그래요, <laughs> 그래요.
이런 거였습니다.
예, 예.
근데 개혁적인 새로운 지도자는 또 아니에요. 민주당 총재했죠. 총리를 두 번이나 했죠. 구세력의 한 축입니다. 그러나 몽골 국민들은 당장 지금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드니까 끌어내려야 되겠고 대타가 누구냐? 뭐 이 사람밖에 없으니까.
그러다 백을도르지로.
예, 그때 유명한 말이 역시 탱고는 두 사람이 있어야 춤을 춘다고. 뭐 싫던 적이든 간에 잠깐 둘은 있어야 된다고 뭐 그런 얘기가 나돌긴 했습니다만.
예. 예, 예.
예. 근데 이 사람은 친미 친한 성향은 아닙니다. 민족주의 성향을 강화하면서 중공 러시아하고 미국 사이에서 균형 외교를 하려는 그런 스타일이고 몽골 노동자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무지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 4만을 훌쩍 넘을 것으로 추산되고요. 몽골 내의 해외 결혼중개업소, 특히 한국을 겨냥한 한 수백 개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요.
풍문에 의하면 1,000개가 넘었었다고 하는데 요새는 한 200개 정도로 줄였다고 합니다.
허허. 예.
그만큼 가난한 거죠. 예. 한국 대사관 앞에 입국 비자를 받으려고 몽골인들이 줄을 엄청나게 섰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자, 문제는 그러니까 항상 갖고 있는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되고 효율적으로 팔거나 사용하되 그것이 국민 전체에게 혜택이 골고루 돌아가도록 해야 되고 또 국민들도 자본주의에 대해서 정치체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면서 이것을 갖다가 지도자를 택하고 정책을 결정할 때 나서주고 해야만 나라가 바로 간다는 걸 몽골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는 거네요.
예.
예.
이제 재산 관련 범죄에서 이 지금 앵흐바야르 대통령처럼 횡령하는 경우도 있지만 배임도 있거든요.
그래요.
손해가 날 줄 뻔히 알면서 쏟아부었다가 망하는 경우.
예, 예.
이제 우리 전직 대통령께서 지금 이런 일을 벌여갖고 문제가 되는 건데 망명을 권하는 건 아니지만 청문회와 국정감사에는 성실히 임해서 진상을 밝히고 이 국가의 기록으로 남아야 됩니다. 예, 다시 그러지 않기 위해서.
그러네요. 중요한 부분 지적해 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몽골의 전직 대통령이 우리나라의 국적을 취득했다는 요 뉴스를 계기로 해서 몽골 이야기 쭉 한번 훑어봤습니다. 변상욱 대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